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이게 스타렉스인데 캠핑으로 개조한 차량이에요. 이번에 저희 회사랑도 또 제휴가 있고 전시장도 오픈을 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구경하러 왔는데요. 아마 요즘에는 뭐 차박 이런 걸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캠핑카로 개조해서 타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거에 대한 가격 정보, 과연 이 정도 옵션을 했을 때 어느 정도가 나오는지 구매 가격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또 남자의 로망이 또 캠핑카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을 제가 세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장소를 협찬해 주시고 또 촬영 허가를 내주신 저희 또 장 대표님이 계세요. 그래서 그 장 대표님을 한번 모시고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장문성입니다.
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예, 저는 첫차박 대표이고요. 상호는 모토베이션인데 브랜드를 첫차박으로 해서 저희가 가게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차박형 캠핑카 전문 판매 회사 겸 대여 그리고 용품까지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전시장을 오픈한 캠핑카를 파는 업체 중에는 거의 최초라고 봐도 되죠?
예, 서울권, 수도권에서 이렇게 가까이 집주 근접한 거리에서 이렇게 오픈한 캠핑카 전시장은 처음입니다.
네.
그래서 카인드 캠핑카와 함께 저희가 매장을 오픈을 했고요. 저희는 스타렉스와 레이 캠핑카를 취급을 하고 판매하고 대여하고 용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예.
제가 그 카니발 캠핑카, 스타렉스 캠핑카 들어보는데 레이는 좀 처음 들어보는데.
예. 이번에 우리 나 혼자 산다에서 경수진 씨가 레이 캠핑카를 개조해가지고 차박을 하는 그런 영상이 나왔는데요.
네.
1월 중순이면 저희 매장에서도 볼 수 있으시니까요. 언제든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이버에 모토베이션이라고 검색하시면 위치도 나오고, 지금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걸 또 예약을 하시고 오셔야 돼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꼭 예약을 하셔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차가 두 대가 있죠. 예, 차를 또 보려고 또 이 채널을 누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laughs> 네.
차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제가 문답 형식으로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지금 차가 두 대가 있는데 이 차보다 이 차가 좀 더 저렴해 보여요.
네.
이 차는 얼마 정도예요?
이 차는 5천만 원대 시작을 하는데요.
네.
보통 조금 옵션을 내린다고 하면 4천만 원 후반대에도 충분히 구매를 할 수 있고요. 이 차와 이 차의 장단점은 확연히 다릅니다. 똑같은 5인 승차가 가능하지만 침상은 여기에는 2인이 취침을 할 수 있고요. 이쪽은 4인이 취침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평상형 데크형이라고 하는데요. 루프 위에 올라가셔가지고 취침도 할 수 있고, 텐트를 1인 텐트랑 2인 텐트를 쳐서 거기에서 취침을 하거나, 그리고 테이블이랑 의자를 올려서 거기에서 높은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기 때문에 좀 위쪽에서 view를 바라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최적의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위에 올라가서 여기 위에다 텐트를 치고 잘 수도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예, 한번 올라가 보시죠.
한번 올라가 봐도 될까요? 네.
와, 살짝. <laughs> 와, 아, 여기 다 원목으로 돼 있구나. 여기 다 나무로 깔려져 있어요. 오. 야, 여기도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거기서 뭐 커피도 드시고 뭐 인생샷도 많이 찍으십니다.
예. 아. 그쵸.
거기서는요.
이렇게 인생샷.
예.
아, 근데 이제 여기도 주의해야 될 점은 위에서 술은 안 먹어야겠네요. 예, 술 먹고 내려오다가 <laughs> 자, 여기 지금 여기 5천만 원대 차량 내부인데 내부에 대해서 좀 특징이 있다면.
네, 낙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네, 예, 설명드리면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2m가 넘는 길이에요.
예.
그래서 어떤 분이 우리나라에 어떤 키가 아무리 크신 분이 오셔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그 장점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TV랑 전자레인지 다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무시동 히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시설 같은 경우에는 200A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2박 3일은 그냥 거뜬히 운영을 하고 다닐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장치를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수전이라는 게 있는데요. 수전은 간단하게 얘기해서 세면 정도, 그리고 이제 설거지 헹구는 정도 할 수 있는데 한 50리터 정도 들어가는 청수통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납장이 레일 수납장이라고 해가지고 이만한 레일 수납장이 저기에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 낚시 좋아하시는 분은 낚싯대까지도 다 수납이 가능한 그런 공간입니다.
아, 예를 들어 지금 겨울철이잖아요. 사실 겨울에 캠핑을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겨울에 좀 춥지 않을까요?
예, 예. 예. 아, 갔다 오시는 분들이 다들 처음에 가실 때는 그렇게 걱정하시는데요.
네.
갔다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더워가지고 못 잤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아, 요쪽에 뭐 충전기나 이런 것도 다 구비가 되어 있네요.
예, 여기 보시면은 220V 그냥 집에서 사용하시는 그런 전열기 220V가 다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에서 사용하는 간단한 용품들은 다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또 요 가운데에 요거를 이제 빼시면은 예, 테이블 꽂이가 있어요. 여기에 꽂아서 저기에 있는 이제 데크를 올려서 하면 여기 평상, 그 상이 나옵니다. 봉을 꽂아서 이렇게 상이 되는 상이 되는 형태로.
아, 이렇게 상처럼.
그래서 앉아가지고 내부에서도 생활할 수 있고, 남성분들은 뭐 고스톱 <laughs> 지시고 그러십니다.
여기. 아, 이거 굉장히 아늑한데요?
예. <laughs>
편하다. 이거 어차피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만 운행할 때는 그죠?
네. 네. 5인승으로 예, 변환이 됩니다.
스타렉스처럼 그대로 그냥 운전도 가능하시고 5명까지 탈 수 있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승차는 5명이 탑승할 수 있고요. 취침은 2인 모드긴 하지만 여기 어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어닝을 펼치면은 어닝룸 텐트 60만 원짜리를 구비를 하시면은 여기에서도 캠핑 텐트 겸 같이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돼서 여기서 두 분이 또 주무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오. 그러니까 텐트를 좀 활용할 수가 있네요.
네, 예, 맞습니다.
사실 저도 캠핑을 좋아는 하지만 자주 안 가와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몰랐거든요.
아, 예.
근데 이런 캠핑카를 사는데 플러스 텐트까지 구매를 하셔가지고 사용하면 좋겠네요.
<laughs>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구매하시면 더 좋으니까 꼭, 그러니까 이런 거는 솔직히 돈을 안 아꼈으면 좋겠다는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예. <laughs> 예, 예.
왜냐하면 놀러 가는 거잖아요.
예, 예.
놀러 가는 건데 이런 극대화를 좀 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꼭 팁은 이런 캠핑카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꼭 텐트를 어떻게 좀 활용도가 있는지를 좀 위에도 되고 옆에도 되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그걸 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자, 이제 좀 더 비싼 차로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4인까지 취침이 가능한 차고 얼마 정도 하죠?
취침이 가능한
4인까지는?
6천만 원대.
6천만 원, 한 1,000만 원 올랐어요.
예, 예. 예, 예.
지금 뭐 때문에 1,000만 원 올랐는지 한번 볼게요.
네.
일단 제가 눈에 보이는 게 이거예요.
아.
이게 방금 얘기한 그 텐트랑 비슷한 개념인가요?
네, 어닝인데요.
네.
어닝인데 이게 지금 너무 조금 나오는데 저희가 공간이 협소해서 이만큼까지 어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텐트를 쳐서 요 공간을 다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사면을 다 막고 밑에까지 이렇게 막는 그 범퍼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막아가지고 이 공간을 이제 캠핑용으로, 텐트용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아까 밖에서 좀 봤는데 위가 좀 올라가 있어요.
네.
저기는 뭐예요?
네, 맞습니다. 저거는 이제 팝업 텐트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요 위에서 두 분이 주무시고 밑에서 두 분이 주무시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고요. 팝업 텐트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는 올려놓으시면은 안에서 성인이 서 있어도 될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오. 아, 지금 요게 지금 팝업 텐트 추가됐고, 지금 여기 이거 어닝.
예. 어닝은 저기도 추가가 됐고요. 팝업 텐트만 다른 거고 나머지는 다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요게 딱 1,000만 원이네요.
예, 예, 예.
아, 팝업 텐트가 1,000만 원이라고 합니다.
팝업 텐트 하나가 1,000만 원입니다.
그럼 팝업 텐트가 내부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예.
잠깐만요. 제가 한번 좀 들어가 봐서, 와, 확실히 여기 위에서 찍어주시면 진짜 서도 돼요. 왜 보이나요? 보여요? <laughs> 와, 서도 전혀 안 닿고요. 제가 키가 180 좀 안 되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팝업 텐트 느낌이에요. 엄청 멋있죠? 아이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거든요. 되게 신기하다.
팁은 겨울에도 팝업 텐트 쪽에서도 무시동 히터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춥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춥지는 않습니다. 무시동 히터가 2층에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아, 근데 저는 약간 1,000만 원 더 주고 이거 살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비용이 비싸다고 생각하시니까 아까 전에 제가 실속형으로 나온 게 어제 나왔다고 했잖아요. 예, 그거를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그거를 한번. 지금 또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비용이 비싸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실속형 모델이 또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예.
그게 실속으로 들어가면 또 뭐가 좀 빠지는데 어떠한 부분이 빠지고 얼마가 되는지 간단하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우선 실속형 모델은 기본적으로 1170만 원의 풀옵션입니다. 그래서 차값을 중고로 사셔서 1170만 원만 내시면은 여기에 다 준하는 건 아니지만 필요한 것들이 다 들어간 게 있습니다. 그걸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우선 이 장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실속형은 TV, 뭐 전자레인지 이런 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요것도 없습니다. 수전도 없고요.
물이 안 나와요.
예.
예.
<laughs> 그리고 냉장고는 별도로 그냥 구매해서 다니셔도 되니까 굳이 필요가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 공간 자체가 전체가 들려서 여기에 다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짜여집니다. 시트 부분은 여기에 있는 부분이 데스크로 올라옵니다. 한마디로 이제 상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의자가 각각 있는 거고요. 개별 의자입니다.
개별 의자.
개별 의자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게 올라오면 여기에 두 분이 앉으시고 개별 의자에 두 분 앉으셔가지고 평상시에는 생활을 할 수가 있고요. 주무실 때는 똑같은 이런 모드가 됩니다. 모드가 되고 의자만 그대로 놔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요 부분이 잘려지는 거죠, 한마디로. 네. 그래서 여기까지. 그리고 평상시에도 5인이 탑승을 하고 생활이 가능한 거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뭐 이런 전자기기나 이렇게 수납하면 빠지되 이게 밑으로 넘어가고, 그리고 물 빠지고, 그리고 여기 데스크가 나와서 이제 4명에서 뭐 이제 맛있는 거 뭐 치킨 시켜 먹고 맥주 한잔 할 수도 있고, 요걸 다시 내리면 이 모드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또 취침도 가능하다.
예, 예. 예. 네. 의자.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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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똑같이 무시동 히터랑 전기 200A는 똑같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추위와 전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지금 샘플링으로 살짝
만들어 볼까요?
여기 렌트를 또 하고 있잖아요.
<laughs> 아, 예, 예, 예.
그거는 혹시 얼마 정도예요?
렌트는 주말 요금이 1박 2일 기준으로 30만 원에서 35만 원 정도 되시는데요.
예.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자차 보험료가 또 따로 별도예요. 그래서 좀 그 비용이 좀 들어가시고, 근데 예약이 워낙에 주말에는 뭐 선예약이 되어 있어요. 보통 3주 전에는 예약이 하셔야지만 거의 예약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렌트로 사실 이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질문 드려봤고.
아, 예, 예, 예. 네. 아, 렌트가 24시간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여기는 여행 상품의 렌트카기 때문에요. 아침 8시부터 차량은 대여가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날 오후 4시까지만 반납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32시간 정도의 여유를 두고 렌트 비용이 산정된 거라서 어떻게 보면 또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시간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싼 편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그죠. 항상 렌트를 하면 24시간은 뭔가 부족해요.
예.
그래서 맨날 한 6시간 정도 오버해서 반납을 하는데 요거는 괜찮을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원래 이런 차 끌고 가면 멀리 가잖아요.
예, 맞습니다.
돌아오는 시간은 좀 애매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또 괜찮은 것 같네요.
예, 네.
제가 여기 와서 딱 처음에 들어온 게 이건데 완전 지금 캠핑 용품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디자인도 너무 잘 돼 있고 바닥도 약간 캠핑 온 느낌이 좀 나거든요. 이런 거는 여기서도 구매가 가능하죠.
네, 저희는 캠핑 용품도 같이 취급을 하고 있고요. 주로 휴 아웃도어에서 판매를 하는 거는 이런 테이블, 그리고 향 꽂는 것, 그리고 접시, 여기 보시면 도마와 접시, 이런 게 되게 특이한 부분들이 많아요. 특히 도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좀 볼 수 없는 형태의 도마예요. 예, 되게 특이한 도마고, 예, 감성이 또 들어간 거죠.
도마가. 우와, 신기하다.
요게 이제 음식을 올려놓고 인스타 사진을 찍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 예, 그런 부분들. 예.
인스타 감성 자극이네요. 위례 신도시 근처 사시는 분들은 그냥 주말 나들이 겸 해가지고 예약하신 다음에 한번 경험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되게 신기하고 되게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이 좀 많이 들거든요. 지금 오늘 밖에도 영하인데 지금 여기 들어오니까 굉장히 따뜻하네요. 혹시 마지막으로 구독자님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캠핑이란 대표님한테 무엇인지.
캠핑은 인생입니다.
<laughs>
제가 한 직장에서만 오래 다녔었는데요. 저도 이런 사업을 하게 된 거는 캠핑에서 인생을 찾았기 때문에 캠핑 관련 업을 해야지만 내 인생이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내 마음을 비우고 떠날 수 있는 것, 근데 복잡한 건 싫고, 그런 것들을 찾기 위해서 차박이 생겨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든 스트레스도 받고 생활하시면서 자기만의 시간을 충족하고 싶다 하실 때 자기 차, 차박으로 가능한 차 한 대만 있으면은 어디든 떠날 수 있는 그 마음이 있으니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방문하셔가지고 저랑 상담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어떤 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기 와서는 상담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거예요.
네.
제가 보기에는 이 분위기가 좋아서 여기 다 앉아가지고 이제 하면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광고는 아니에요. 이거 <laughs> 저희 회사랑 제휴가 돼 있고 어쨌든 캠핑카 문의도 리스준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거를 좀 구독자님들한테 정보를 드리고 차가 과연 얼마인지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절대 광고 아니에요. 저 돈도 안 받고 아무것도 안 하죠, 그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오해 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든데 정말 좀만 더 파이팅하고 빠르게 신약 개발돼가지고 이런 사태도 끝나서 이 마스크도 좀 벗고 촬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